네, 이거는 제가 결국 저속노화 밥으로 요새 트위터에 소문을 내놓은 것인데요.
아, 네.
지금 젊은 분들, 이공삼공 사공 분들의 건강 상태는 지난 한 십오 년 동안 점점 나빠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 제가 보았을 때는 특히 젊은 여성분들은 이 소식을 잘못하셔서 몸에 뼈하고 지방만 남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 이공삼공 사공 할 것 없이 여성분들의 평균적인 체지방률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아.
절반 정도의 여성분들은 마른 비만을 앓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제가 이제 젊은 분들의 건강 상태에 대해서 노년내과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관심을 가지는 것은
삼공사공의 젊음을 백 세까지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롱런. 오늘은 특별한 노화 전문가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서울 아산병원 노년내과 정희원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 정희원입니다.
저는 사실 한 백이십 세, 백오십 세까지 살고 싶은 개인적인 바람이 있어가지고 네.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사실 정희원 교수님을 미디어에서 뵙고 개인적으로 이제 천사 같은 분이었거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알려주신 것들 열심히 지금 따라서 제가 라이프 스타일을 맞춰서 가고 있는데 <laughs>
네, 네, 축하드립니다. 뭐 제가 도움이 된다니 정말 기쁘네요. 그리고 정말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교수님께서 오늘 또 자리해 주신 만큼 건강 분야에서 가장 핫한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이 영국 맨즈 헬스라는 곳에서 이런 기사를 냈더라고요.
네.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건강 분야에서 가장 트렌드가 될 이 열아홉 가지 화두를 꼽았다고 하는데 경험을 처방받게 될 것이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해 보이더라고요.
네.
네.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어, 일단 앞으로 십 년 내에 나의 몸속에서 벌어지는 노화 속도를 음. 정확한 생물학적인 기전을 통해서 조절할 수 있는가. 어떻게 보면 생활 습관의 경험, 그리고 나의 생물학적인 내 몸의 특성까지도 실제로 처방이 가능해질 거라고 보고 있고, 해외에서는 이미 부티크 클리닉이라고 하죠. 실제로 개인에 정확하게 맞는 영양 그리고 운동 처방, 그러니까 지금 내 몸속에서 굴러가는 대사적인 현상이나 내 몸에서 발현되는 단백질의 특성, 유전자, 그리고 후성 유전학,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분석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빠르게 단가가 내려오면서 과거에는 뭐 실험실에서 쥐에서나 할 수 있었던 것들인데 개인 단위의 서비스로도 할 수 있는 정도가 되고 있고, 과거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노화나 생활습관과 관련된 맞춤형 어떤 처방 시장이 열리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특히 이제 젊은 몸을 유지하며 건강하게 나이 들기 위해서 영양 섭취가 중요하잖아요. 어, 지금 현대인들, 이 엠지 세대들 포함해서 현대인들 잘 먹고 있습니까? 이 대한민국 국민분들?
어, 일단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식사는 항상 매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당분 섭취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게 사실이고, 또 적정 수준으로 채소 및 과일을 섭취하는 비율이 갈수록 줄고 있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식사를 통해서 적절한 섬유소와 미량 영양소를 섭취를 못하고 있고, 어, 이런 모든 변화들이 사실은 국민건강영양조사 트렌드를 보게 되면 젊은 사람들의 대사지표가 굉장히 빠르게 나빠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젊은 남성의 비만율이 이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지점에 이르렀고요.
네. 음. 네.
또 이제 고콜레스테롤 혈증 그리고 젊은 당뇨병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되고 있고 고혈압도 부모 세대에 비해서 증가하는 속도가 빠릅니다.
음.
어, 실질적으로 봤을 때 사람의 어떤 한 시점에서의 생물학적인 나이를 평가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이제 노쇠 지표라는 걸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람에서 건강 상태를 측정할 수 있는 변수들을 모은 다음에 이 중에 고장 여부를 가지고 노쇠 지표를 구성을 하는 겁니다.
음. 네.
만약에 오십 개의 변수를 측정을 했는데 열 가지가 고장나 있다면 노쇠 지수가 영 점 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런 방법으로 분석을 해보면 지금 젊은 분들, 이공삼공 사공 분들의 건강 상태는 지난 한 십오 년 동안 점점 나빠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 생물학적인 용어로는 가속노화, 영어로는 accelerated aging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본인의 숫자 나이에 비해서 생물학적인 고장 정도가 더 빨라지는 현상을 이야기를 합니다.
네. 아. 음. 음.
노화 속도를 빠르게 만드는 accelerator로 흔히 우리가 두 가지를 꼽습니다. 하나는 인슐린 아이지에프라는 어떤 축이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엠토르라는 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노화 속도를 느리게 만드는 대사축으로는 에이엠피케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요 세 가지 모두가 결국에는 대사 과잉에 의해서 어, 조절이 됩니다. 인슐린 아이지에프 시그널 그리고 엠토르 시그널은 결국에 단순당과 정제곡물을 많이 먹고 그리고 채소 섭취를 안 하게 되고, 그런 식습관을 통해서는 결국에는 실제로 노화 속도를 빠르게 만드는 accelerator를 활성화시킬 수가 있고요.
음.
반대로 절식을 하거나 아니면 금식을 하고 있을 때 활성화되는 에이엠피케이 같은 유전자는 조절이 아랫방향으로 점점 더 이제 꺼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생물학적으로 우리가 가속노화 식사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일종의 밸런스로 보면은 엠토르 pathway 쪽이 올라가면은 노화가 가속화되고 에이엠피케이가 내려가면은 또 가속 노화가 되는 거죠.
또 가속이 되는 거죠. 어, 제가 생애 주기를 말씀드리는데 보통은 삼십 대부터 한 육십 대 중반까지는 대사 과잉에 의해서, 그러니까 내가 운동을 안 하고 결국에 마라탕후루 식습관을 가지게 되면 이런 것들이 활성화가 많이 되고 그에 의해서 가속노화가 진행이 되면 결국에 몸에 고장이 쌓이는 속도가 빨라지게 되고, 그러면 오십 대 후반, 육십 대 초반이 되었을 때 내 몸의 만성질환의 개수가 훨씬 많아지게 되고, 만성질환 개수가 늘어나게 되면 칠십 대 후반이 되었을 때는 이제 그때부터 침상 생활을 해야 될 가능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네, 결국에 몸에 고장이 많은 상태로 한 이십 년 정도를 이제 보내야 될 가능성이 증가가 되는 겁니다.
네. 음. 음. 네. 음. 돌이킬 수 없게 되는 경우가 되는. 음.
제가 이제 젊은 분들의 그 건강 상태에 대해서 노년내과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관심을 가지는 것은, 노화의 궤적이라는 게 사실은 말하자면 그 납을 구부리면 구부러지는 것처럼 내 노화의 궤적은 내가 조절을 할 수 있는데, 그 궤적을 일찌감치 조절을 할수록 사실은 내가 나이가 들었을 때 고장 개수가 적어질 가능성이 커지고, 미리미리 습관을 통해서 조금만 궤적을 조정해 놓으면 백 년 동안 내가 행복하게 그리고 안 아프게 살 수가 있는 거가 되는 거죠.
네. 음. 음.
이런 것들은 사실 칠십 대가 된 다음에 이미 생애전환기가 지나서 노쇠가 생긴 다음에 교정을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일찍 일찍 가다 보면 점점 점점 더 젊은 분들한테 말씀을 많이 드리게 되는 거고요.
결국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 나중에 이게 어떻게 보면 tipping point를 넘어버리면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대비를 해야 되는 거고.
네. 네. 네.
요즘 매체를 보면은 이 소식자라 그래서 한 숟갈 두 숟갈 먹고 배부르다고 하는 분들이 많고 그게 대세로서 각광을 받고 있는데 이 소식하는 게 좋지 않냐라는 말에 대해서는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네. 소식은 사실은 주관적인 용어입니다.
음.
절식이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내가 배부르게 먹었을 상태의 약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칼로리를 줄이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네.
소식은 그보다는 어, 굉장히 정성적인 의미라고 할 수 있고, 어떻게 얼만큼 줄인다를 정해놓은 것이 아닌 거죠.
아.
어, 제가 보았을 때는 특히 젊은 여성분들은 이 소식을 잘못하셔서 그것 때문에 몸에 뼈하고 지방만 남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사실 사람이 대사적으로 잘 운용이 되려면, 잘 운용이 된다는 게 내가 먹은 것이, 어, 간과 근육으로 가서 결국에 근육의 건강을 유지를 하고, 복부 지방이라든지 또는 간에 지방간이 끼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막아줘야 되는데, 이제 그러려면 우선 첫 번째로는 정상적으로 내가 에너지가 필요할 때 지방을 잘 태울 수가 있어야 됩니다.
네. 음.
지방을 태우려면 여러 가지 내분비 시스템이 정상적이어야 하고, 그러려면 충분한 열량이 들어와 줘야 됩니다.
네. 음.
그런데 소식을 너무 심하게 하게 되면 결국에는 점점 기초대사량이 줄어드는 방향으로 가게 되고요.
네. 음.
그러다 보면 내 몸이 일종의 기아 상태, 저는 대사적인 토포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기아 상태에서는 들어오는 에너지가 곧바로 지방으로 가게 됩니다.
네. 음. 오히려 더 살이 잘 찌는 체질로 가버릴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아, 이런 것들을 이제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우리나라 이공삼공 사공 할 것 없이 여성분들의 평균적인 체지방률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음. 아.
통상적으로 봤을 때는 체지방률이 삼십 퍼센트가 넘으면 아무리 빼빼 마른 몸, 그리고 몸의 체중은 적게 나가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마른 비만으로 분류를 할 수 있게 되는데, 약간 정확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퉁친다고 하면 절반 정도의 여성분들은 마른 비만을 앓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생활습관 자체가 비만에 대한 어떤 공포가 있기 때문에 칼로리를 줄이는 걸 먼저 하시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몸이 지방을 못 태우게 되고 결국에는 체지방만 남고 근육은 빠진 앙상한 몸매가 되는 거죠.
네. 음. 약간 극단적으로 하면 그 이티형 몸매 될 수도.
그렇죠. 이티형인데 여성분들은 그거를 또 무서워하시기 때문에 먹는 양을 줄이게 되고, 그래서 젊은 분들이 이제 제 외래에 간혹 오시면은, 어, 실제로 측정을 해보게 되면 근육량은 노인성 근감소증이 있는 분들과 비슷한 정도의 근육량을 가지고 계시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 소식좌가 되시지는 마셔야 되고, 오히려 내가 기초대사량으로 쓸 만큼의 음식을 충분히 섭취를 하셔야 되는데, 지방을 태울 수 있으면서 동시에 근육으로는 적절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만큼의 탄단지 구성을 하고 느리게 혈당을 올리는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해서 내 몸을 대사적인 토포 상태에서 정상적인 상태로 바꿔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또 제가 궁금한 게 요즘 기대 수명보다 이 건강 수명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건강 수명이 높은 세계 오 대 지역을 블루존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조사한 바로는 이탈리아 사르데냐, 또 일본 오키나와, 그다음 코스타리카의 니코야, 그리스 이카리아, 그다음 미국의 캘리포니아, 로마린다까지 네, 다섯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사르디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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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이죠. 네.
교수님께서는 이렇게 한 지역 대부분의 주민들이 건강하게 나이 들고 오래 사는 이 블루존의 공통된 특징이 뭐라고 보시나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긍정적인 삶의 자세입니다.
음.
그리고 블루존 사람들은 어, 육십오 세가 된다 하더라도 갑자기 내가 은퇴한다 이런 생각들이 없는 게 공통점입니다.
아, 되게 놀라운 게 식단뿐만 아니라 나의 마인드 가치관도 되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노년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들은 노화를 떨쳐내고 싶어하는 사람들보다 보통 한 칠 점 오 년 정도를 장수한다라고 합니다.
어.
긍정적인 삶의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또 보통은 이제 팔십 퍼센트만 배가 부르는 정도로 식사를 하십니다.
네.
평소 젊었을 때부터 어느 정도 저속노화 식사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블루존 식사의 공통점이 마인드 식사와 비슷한데 느리게 혈당을 올리는 느린 탄수화물을 먹고 고기를 많이 먹지 않습니다.
아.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저속노화 식단, 그리고 팔십 퍼센트만 드시는 거, 거기다 긍정적인 삶의 자세, 그리고 항상 현역 마인드로 신체 활동을 하신다는 것도 있습니다.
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코어를 이룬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어, 그래서 블루존이라는 것을 어, 생각을 해보시면 항상 즐겁게 살고 또 친구들과 술도 한잔 할 수 있는 어떤 변동성이 있다는 게 또 특징입니다.
네.
그러니까 축제를 즐깁니다.
음. 아, 저는 블루존 하면 무조건 금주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또 그건 아닌가 보네요.
네. 그래서 뭐 앤드류 후버만 같은 분들 이제 그 유튜브를 보게 되면 물론 맞는 말들도 많이 있지만 약간 동의하지 않는 거는 뭐냐면 생활 습관을 칼같이 지켜서 timetable을 만들어서 관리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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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뭐 여섯 시에 일어나서 찬물 샤워하고 모든 걸 다 지키면 저는 못 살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노화를 우리가 어, 억제하고 멀리하기 위한 극단적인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고, 어, 블루존의 생활 습관을 보면 거기서 정반대죠.
네네. 음.
변동성이 항상 있어요. 언제는 친구들과 술 한잔 하면서 고기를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사실은 이게 결국에 어, 생활 습관은 그래서 선순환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떤 음식을 내가 무조건 먹어야 된다 보다는 그런 음식을 먹었을 때 예를 들어서 내 몸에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든다.
네. 네. 네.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게 되면 더 달고 기름지고 짠 것이 땡기지가 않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또 음식도 정갈해지고 이런 식으로 선순환이 되는 겁니다.
음. 음.
결론적으로 블루존의 요체는 삶의 모든 영역들이 선순환을 이루면서 어떤 중용을 지킬 수 있는 방향으로 이어진다는 거가 특징이고요.
음.
현대적인 의미에서의 항노화와는 좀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노화를 막기 위해서 이 마인드 식단을 추천을 많이 하더라고요, 여러 매체에서.
네. 네.
어, 이런 마인드 식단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정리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마인드 식단은 어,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쉽기 때문입니다.
음.
마인드 식단은 지중해 식이에다가 대쉬 다이어트라고 해서 고혈압을 예방하는 식사의 장점들을 모아놓은 것인데, 기본적인 컨셉은 블루존 식사 그리고 지중해 식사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식물성을 많이 먹는다라는 게 전제가 되어 있고, 식물성으로 통곡물을 많이 먹고 콩류를 많이 먹고 또 기름은 올리브유를 사용을 하고요.
네. 네. 음.
네, 절주를 하고 단순당과 정제곡물이나 또는 튀김 음식 이런 것들을 줄이는 겁니다.
올리브유, 네. 붉은 고기 이런 거 좀 줄이고.
붉은 고기도 거의 먹지 않고요.
음.
제가 마인드 식사를 좋아하는 이유는 한국 사람들이 따라하기가 굉장히 쉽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어, 저도 참 들어보니까 이게 올리브유나 뭐 통곡물 이런 거 약간 서양식 식단 같아가지고 한국 사람도 이거 따라할 수 있을까 싶은데 한국식 마인드 식단이 또 따로 있나 보네요.
네. 네. 어, 네, 이거는 제가 결국 저속노화 밥으로 요새 트위터에 소문을 내놓은 것인데요.
아, 네.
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렌틸콩과 같은 콩류를 많이 넣은 잡곡밥을 만들어서 여기에 채소, 나물, 그 다음에 생선, 닭고기 이와 같은 어, 붉은 고기가 많이 들어있지 않은 반찬과 함께 먹게 되면 이게 결국에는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한국 사람들이 집밥으로 드시던 식단인데요.
아. 어. 네. 이제 한국인들이 많이 먹는 식단이네요.
네, 맞습니다.
이런 밑반찬 있고 그리고 흰 쌀밥 말고 그러니까 콩밥 먹는 분들도 많으니까.
그렇죠. 그 자체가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은 마인드 점수가 굉장히 높게 나옵니다.
어. 들으면서 궁금했던 게 결국 식물성 단백질 먹으라는 한 이유가 앞에서 이 붉은 육류는 이 엠토르 버튼을 잘 눌러줘서 빠르게 노화를 가속화시키니까 식물성 단백질이나 또는 이런 닭고기를 먹는 게 같은 단백질 섭취하더라도 우리가 좀 저속 노화로 이끌어줄 수 있는 식단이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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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기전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단순당과 정제곡물을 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음. 어, 지금까지 생체 나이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생체 나이를 관리할 때 이 전문가의 전문 지식 그리고 정확한 데이터의 도움을 받는 게 훨씬 효과적이잖아요.
네.
앞으로 개인 맞춤형 처방이 더 중요해질 텐데 지금 우리나라의 건강검진은 어떻다고 보세요? 건강을 좀 세부적으로 체크하기는 완벽하지 않다는 의견이 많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중장년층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만성질환과 암 이런 것들을 조기에 진단해서 치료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기본적으로 국가에서 권장하고 있는 검진 항목들의 경우에는 조기에 발견하는 경우에 생존율을 증가시킬 수 있는 주로 암을 찾는 것이죠.
네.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람의 노화 궤적이나 또는 질병을 만들어내는 어떤 병태 생리는 훨씬 일찍 발생합니다.
음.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의료에서도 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이 중증 심뇌혈관 질환이 생기면 그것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만 그 중증 심뇌혈관이 생기는 데까지 혈관이 점점 점점 나빠지는 기간은 한 삼십 년 되겠죠.
아.
근데 결국에는 그 혈관이 나빠지고 혈관 손상이 생겨서 내피세포에 염증이 생기고 결국에 그 생기기 전에 뭐 담배를 피우고 술을 마시고 또 인슐린과 아이지에프 시그널이 활성화가 되고 이런 것들이 계속 누적이 되고 또 내 노화 속도를 빠르게 만드는 여러 생활 습관이 누적이 된 결과 결국에 모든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하는 건데.
그게 약간 결국 터져 나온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지금의 건강검진은 머리에 출혈이 생기기 전의 단계인 혈압, 당뇨, 고지혈증은 발견을 하는 거지만 그 전에 앞단인 내가 결국에 노화의 궤적을 가속시키는 방향으로 가지고 가고 있다를 평가하기 위한 건 아닙니다.
네. 음. 음.
어떻게 보면 삼십 대 초반 예를 들어서 건강검진을 한다고 했을 때 이분들한테 위대장 내시경을 하고 뭐 또 폐암 검진 씨티를 찍고 이거는 맞지가 않는 거죠.
네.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것들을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 그럼 뭐를 해야 되느냐? 결국에는 더 앞단의 노화 속도를 볼 수 있는 인자들, 뭐 예를 들어서 공복 인슐린을 잰다거나 아니면은 생활습관 면담을 통해서 실제로 내가 어떤 식의 어 노화를 빠르게 만드는 일들을 하고 있나 이런 것들을 볼 필요가 있고, 또 나아가서 앞으로는 이제 바이오마커들이 매우 좋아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젊은 분에서 지금 현재 나의 노화 배속이 일 점 삼 배속이다, 일 점 오 배속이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바이오마커들이 이제 건강검진 패널로 들어오게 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생애 앞 단계에는 좀 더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네. 음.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관리를 하는 것은 결국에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것이고, 예를 들어서 치매 예방을 하는 생활 습관과 그리고 노화를 느리게 만드는 생활 습관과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생활 습관, 고혈압을 예방하는 생활 습관, 그리고 암을 예방하는 생활 습관이 결국에 똑같아요.
음.
그런 것들이 결론적으로는 그게 우리가 어떻게 먹고 어떻게 휴식하고 어떻게 자고 어떻게 생활하고 어떻게 마시고 뭐 이런 것들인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네.
그럼 교, 교수님께서 말씀해주신 것들은 이 환원론적으로 분석해보면은 각각의 장기는 다르게 노화 속도가 이루어지고 뭐 최근에 또 이걸 논문으로 밝혔더라고요.
네.
근데 이거를 동시에 고치는 방법은 거의 공통적이다. 뭐 식단이라던가 운동이라던가.
그렇습니다. 네.
그럼 이런 질환들 뭐 예를 들어서 심장이나 만성질환, 당뇨병 이런 노인성 질환 포함해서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꼭 실천해야 할 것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 이 롱제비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어, 네, 일단은 오늘 우리가 식단을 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그 전에 모든 노화의 속도의 핵심이 되는 건 첫 번째는 잠, 그리고 두 번째는 스트레스 호르몬입니다.
네. 음. 네.
재미있는 거는 잠을 자지 않으면 다음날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전체적으로 올라가게 되고 그런 상황에서 자극적인 음식을 먹게 되면 그것은 차곡차곡 우리가 가기를 원치 않는 복부지방이나 지방간이나 또는 근내지방으로 저장이 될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되면 그 다음날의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네. 음. 음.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되는 경우에 그 다음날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죠.
음.
이런 식으로 악순환이 되는데 인지자원을 결국에 충분히 내가 가지고 있기 위해서는 잘 자는 게 중요합니다.
아, 수면.
예를 들어서 운동을 한다고 해도 그 운동의 효과가 제대로 나한테 먹어주려면 잘 자야 됩니다.
음.
잠을 줄이면 코티솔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코티솔이 높은 상태에서는 근합성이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고품질의 단백질을 먹고 운동을 해도 잠을 자지 않으면 그 단백질은 결국에는 복부지방으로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의 환경은 참 어떻게 보면 잠에 이제 우호적이지 않지만 네, 잠을 잘 자야 되고 이게 근데 또 연결이 됩니다.
특히 대한민국 그렇죠.
단순당과 정제곡물을 많이 먹게 되면 인슐린이 많이 나오게 되고 인슐린은 소금과 물을 저류하려는 특성이 있습니다. 내 몸이 가지고 있게 만드는 특성이 있죠.
네.
그러다 보면 부종이 생기게 되고 이 부종은 자는 동안에 위로 올라와서 결론적으로 코골이를 만들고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가속노화 식사를 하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혈당이 스파이크가 생기면서 떨어질 때 스트레스 호르몬을 올리게 되는데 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에 영향을 주게 되고 그것도 스트레스 호르몬을 올릴 수가 있고 이 코티솔이라는 것은 사람을 비상 상황에 몰아넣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근육을 녹이고 그 다음에 복부지방이 쌓이는 방향으로 가게 모든 어떤 대사적인 균형을 shift 시키게 되는 것이고요.
네. 음. 음. 결국은 음.
모든 것이 악순환이 됩니다. 그래서 노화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관리할 수 있는 것들, 운동, 영양, 술, 담배, 수면, 스트레스, 이 모든 것들은 다 연결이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관리가 되지 않으면 되지 않는데 그 중에서 이거 두 가지가 아니면은 도저히 안 된다라고 하면은 결국엔 잠과 스트레스를 들 수가 있습니다.
음. 결국 롱제비티 구독자분들 밤에 제발 틱톡, 릴스, 쇼츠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충분한 수면, 여덟 시간 이상의 수면을 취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사실 정희원 교수님이랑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운동편으로 또 재밌는 에피소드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 오늘은 정희원 교수님과 함께 노화를 막는 식단과 효과적으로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이 맞춤 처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어, 교수님 오늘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롱런은 다음에 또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기 위한 꿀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